안녕하세요, 짱구삼촌입니다. 오늘은 어, 초보 쇼핑몰 마케터에게 필수인 blog 마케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그럼 이제 가장 기본인 블로그에 글 쓰는 방법, 블로그에 글을 어떻게 쓰면 되는지에 대해서 어, 제가 안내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직접 어, 실습도 글, 글을 직접 써보기도 하겠습니다. 자, 블로그에 글을 쓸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제목을 먼저 정해야 돼요. 그래서 어떤 글을 쓸 것인지, 여기서 잠깐 팁을 하나 드리자면, 네이버에 이제 블로그에 이제 글을 쓰는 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홍보성 글, 어, 광고죠. 광고. 순전히 누가 봐도 아, 이거 광고이구나 라는 그런 광고성 글이 있고, 또 하나는 일상적인 거, 뭐 내가 생활하는 거, 산에 가는 거, 뭐 어디 여행 가는 거, 뭐 그런 그 일상적인 것들을 하는 그 브이로그 같은 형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정보성. 그러니까 어떤 정보들을 누구에게 알려드린다. 내가 이 제품을 써봤는데 이 제품이 좋고 나쁘고 뭐 이런 전반적인 얘기들, 그 다음에 저처럼 지금 하는 블로그에 글을 잘 쓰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어, 네이버에서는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좋아하는 거는 정보성인 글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blog 찾아봐, 어디 찾아봐 라고 했을 때 그런 것들이 노출이 되는 이유도 어, 네이버에서 검색 엔진에 이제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어, 광고성인 글보다는 정보나 어, 공공성이 있는 그런 글들을 노출을 먼저 시키기 위해서 어, 노력, 검색 엔진이 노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들, 우리도 마케팅 하는 사람들도 글을 쓸 때 어, 이것이 홍보성이다, 누가 봐도 홍보적인 글이다 라고 하, 글을 쓰기보다는 아, 홍, 정보성이 이제 짙은 글을 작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글을 쓰기 전에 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무엇이냐면, 아, 제목을 먼저 서치를 하는 거예요. 제목, 내가 어떤 제목으로 blog 글을 쓸 것인가. 왜냐하면 제목이 나와줘야 블로그의 내용들이 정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블로그의 내용들은 뭐 기승전결로 해서 처음에 누가 언제 어디서 이렇게 글쓰기, 학교 다닐 때 배운 그런 글쓰기 내용들처럼 순서대로 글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제목을 먼저 정하고, 그 제목을 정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거는 네이버에 실제로 내가 생각했던 제목들을 검색을 했을 때 어떻게 노출이 되느냐, 어떤 것들이 노출이 되고 어떤 것들이 어, 어떤 글들이 노출이 되느냐, 그런 블로그에 포스팅되어 있는, 기존에 검색이 돼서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그런 글들을 어, 먼저 서치를 해보는 거죠. 서치를 하면서 아, 내가 어떤 키워드를 메인으로 하는 것이 좋을 것이냐 라는 것들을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서치를 하고 어, 제목을 정하고 서치를 하고 키워드가 정리가 됐다면 이제부터는 이제 그러면 줄거리가 대충 어느 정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아, 어떤 것들을 준비를 해야 되냐. 글을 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첫 번째 글이 중요하겠죠. 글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사진, 그 다음에 동영상, 그 다음에 뭐 링크나 뭐 주소, 이렇게 찾아올 수 있는 이런 것들 요소들이, 컨텐츠들이 필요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글쓰기 때 옛날에 찍었던 사진보다는 그래도 최근에 찍었던, 아니면 오늘 찍었던 사진, 그런 이미지들을 준비를 해서 글 쓰는 것들을 해, 글을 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blog, 네이버 블로그에 검색을 해보면 blog 글쓰기, 글 잘 쓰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많이 마케터들이 신경 쓰는 거는 blog 최적화죠. blog 최적화라는 것은 말 그대로 내가 블로그에 글을 썼을 때, 블로그에 글을 썼을 때 내가 쓴 글이 blog 글 중에서 그래도 최상단에 노출될 수 있는 그런 글을 쓰기 위해서 어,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정말로 상단에 글을 노출시키기 위해서 이걸 글을 쓰다 보면 너무나 많이 어려워요. 그리고 매일매일 글을 써야 되고 너무 피곤한 일들이 많이, 많이 발생을 해요. 그러다 보면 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게 되죠. 그런 거 말고 지금부터 제 짱구 삼촌이 드리는 팁은 글을 하나를 작성을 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정말 열심히 해서 하나의 포스팅이라도 아, 누가 봤을 때도 좋겠다 하는 글로 작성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왕초보가 파워블로거, 지금은 없던, 없어졌던 제도인데 파워블로거처럼 글을 쓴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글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해서 작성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 저 짱구 삼촌과 함께 글 쓰는, 자, 그럼 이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 블, 블로그고요. 짱구 삼촌 블로그고요. 블로그를 이제 글을 쓸게요. 자, 여기 보면 이제 글쓰기 버튼 클릭을 하고 들어가죠. 자, 여기 보면 내 글, 어, 스마트 에디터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태그를 쓰거나 뭐 이런 것들을 쓸 때는 그냥 옛날 글쓰기 창을 쓰면 되지만, 어, 최신 스마트 에디터를 클릭을 하셔서 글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들어오면, 자, 처음에 이제 제목을 써야 되죠. 이제 제목. 자, 오늘 저하고 할 제목은, 어, 오늘 방송하는 내용을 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쇼핑몰 막 초보 마케터를 위한 블로그 글쓰기 방법. 자, 쇼핑몰 초보 마케터를 위한 블로그 글쓰기 방법 해서 이렇게 했고요. 여기 이제 보통 여기에다가 그냥 써도 되지만 여기다 이제 배경 그림을 깔아도 돼요. 자, 제, 서, 포스팅, blog 글쓰기. 오늘 블로그 글쓰기를 위해서, 아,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어, 여러 가지 이미지가 있는데, 어, 제가 한 거는 요거, 어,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하면, 어, 타이틀에 배경 그림이 들어가서 이, 이미지가 느낌이 좀 좋죠. 자, 그 다음에 쓸 때, 자, 해, 샵 해시태그 쇼핑몰 초보 마케터, 그 다음에 터를 위한 블로그 글쓰기 방법. 자, 이렇게 쓰는 이유는 여기다가 해시태그를 넣어주면 자동으로, 자동으로, 어, 검색 태그로 넘어가요. 자, 이렇게 해서 글을 이쁘게 꾸리는 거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 그럼 샵 하면 여기까지 쇼핑몰 초보 마케터 해시태그, 그 다음에 샵 블로그 글쓰기 방법. 자, 이걸 띄워주면 블로그 글쓰기까지만 해시태그가 먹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글을 써보도록 해요. 자, 글이 너무 두꺼우면 안 되니까 글씨를 초기화해서 누, 왕초보 누구나 블로그 글쓰기. 아, 내용을 안 해놨더니, 아, 여기 있네. 어, 이럴 때는 사진을 쭉 띄워주면 좋아요. 자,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미지에 검색될 키워드들을 이렇게 이미지를 다 바꿔놨어요. 이거는 아까, 어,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만들어 놓은 자료들이에요. 그래서 한꺼번에 이걸 쭉 불러오면 돼요. 자, 불러서 개별 사진 하고요.
자, 이미지들이 열세 개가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쭉 있죠. 자, 이 중에 이제 글을 쓰려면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냐면, 어, 글을, 이미지를 순서대로 해 놓는 게 좋겠죠. 자, 이미지를 하나를 선택을 해서 맨 앞에 있는 사진 편집, 여기는 사진 그 배열 하는 거고요. 여기 사진 편집을 클릭을 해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스마트 에디터 편집창이 나와요. 자, 스마트 에디터 편집창이 나오는데, 자, 여기를 설명을 드리면 여기는 사진의 크기, 그 다음에 사진 자르기나 사진을 돌릴 때, 그 다음에 사진의 필터하고 보정들, 그 다음에 사진의 효과, 그 다음에 서명, 서명을 누른 다음에 누르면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모든 사진에 워터마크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하얀색이라 잘 안 보이는데 잘 보일 만한 걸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워터마크가 들어가는 거예요. 워터마크는 어, 내 사진을 사백에 이백 요 이하, 그래서 불러오기 만들어진 다음에 불러오기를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뭐 이제 모자이크, 모자이크는 뭐냐면 어, 내가 사진을 찍었을 때, 사진을 찍었는데 이제 외부에 허락받지 않은 사람들 얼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모자이크를 하는 거예요. 이런 거 여기 보면 이렇게 만약에 짱구 삼촌이 있다 그러면 모자이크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면 이런 식으로 모자이크 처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텍스트, 글쓰기. 자, 여기서 이제 오늘 제가 처음 할 거는 순서. 왜냐면 어, 순서를 잘 정해놔야, 순서를 잘 정해놔야 글쓰기가 편하겠죠. 어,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순서가 이제 좀 정리가 되면 순서 편집 완료. 자, 여기서 이제 타이틀 이미지 같은 경우에 타이틀 이미지를 선택을 해, 하고 어떤 거를 쓸지, 저는 요걸 어, 이거 여기다가 타이틀 이미지를 쓸래요. 자, 타이포그래피 텍스트를 눌러준 다음에 타이틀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쇼핑몰 마케터, 그 다음에 블로그 글쓰기 최적화.
이걸 잘 해야 되는 게 너무 저기하게 쓰면 글씨가 잘 안 보여요. 여기는 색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료. 어, 저는 이걸 쓰, 아, 하기 전에 어, 이미지 편집 작업에서 사진 사이즈를 다 균일하게 조정을 해줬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도 보면 워터마크 계속 다 들어갔지. 한 번만 넣었는데 여기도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쭉 들어간 거예요. 자, 한번 쭉 볼까요? 이렇게 들어갔죠. 자, 블로그에 글을 쓸 때는 어, 가장 필요한 것이 사진이 몇 개 들어가냐. 기본 뭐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들어가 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동영상이 들어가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뭐 링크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그 정보성 그런 것들이 들어가 주면 좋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글을 한번 써볼게요. 쓰기의 종류 첫 번째, 음, 일상은 뭐 여행, 그 다음에 취미, 맛집 등, 상품 홍보, 그 다음에 뭐가 있지? 영업 홍보, 뭐 등등. 하... 네이버 검색어에 노출이 되게 검색을 통한 정보 수집용 컨텐츠. 이 중에서 네이버가 가장 좋아하는 컨텐츠는 정보성 컨텐츠입니다.
마케터 이름 이중. 자, 이렇게 이제 글을 써주는 거예요. 글은 보통 에이포지 반장이나 에이포지 한 장 분량으로 글을 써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어, 글을 쓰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미지 한 장 한 장에다가 이런 식으로 내용을 써주면 블로그 글쓰기 방법 이렇게 써주게 되면 어, 이미지를 보면서 글을 작성을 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글을 써주는 겁니다. 블로그 여기도 자, 이렇게 어, 글을 쓴 다음에 글을 다 작성하고 나서 발행을 누르게 되면, 자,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야 돼요. 어디에 들어갈 건지 카테고리를 보면 어, 내가 만들어 놓은 blog 카테고리에, 자, 그 다음에 주제는 어디, 자, 여기 보시면 이 중에 하나 정하시는 거예요. 이 중에 하나 정하시고, 정한 다음에 뭐 댓글 허용, 공감 허용, 검색 허용 이런 것들을 쭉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씨씨엘 표시는 저작권 관련한 거예요. 상업적 이용 비허용, 그 다음에 저작물 변경, 동일한 조건 적용 허용, 원작자 표시는 필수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걸 해주고 초기화 해준 다음에 보면 여기 태그 편집이 들어가는데 쇼핑몰 초보 마케터 블로그 글쓰기, 자, 제가 이거 한 거 들어갔죠. 최대 삼십 개라고 했으니까 이걸 보고 어, 블로그 글 잘 쓰는 방법, blog 최적화, 최적화는 별로 없었죠. blog, blog 글쓰기 방법. 자, 이런 식으로 태그를 삼십 개까지 써줄 수가 있어요. 근데 삼십 개까지 뭐 다 안 넣어줘도 되니까 다섯 개나 뭐 여섯 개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다음에 공지 같은 경우도 이제 체크를 하면 공지로 등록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발행, 발행을 누르면 바로 발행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발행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사진하고 하고 들어가고 쭉쭉 들어가죠. 자, 이런 다음에 이 내용을 수정하고 싶다면 여기 이제 수정에 들어가셔서 내용을 수정을 하시면 돼요. 자, blog 글쓰기를 하시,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 절대로 내가 쓴 글을 삭제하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블로그를 만약에 내가 꼭 삭제를 해야겠다 하실 때는 어, 노출을 하지 않는, 노, 비, 비노출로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blog 글쓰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아, 아, 여기까지고요. blog 글쓰기, blog 최적화라든지 그 다음에 많이 노출되는 그런 방법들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블로그를 잘 쓰려고 포스트를 하나를 포스팅을 하더라도 좀 제대로 하려고 어, 노력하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 여러분의 블로그가 어, 상위에 노출되는 그런 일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아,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아, 참, 어, blog, 아, 저희 유튜브에 짱구삼촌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제발!